누구세요? 제가 리더입니다.
야야야. 제가 할게요. <laughs> 리더입니다. 나는 김채원.
나는 장원영.
아이즈원이지.
안녕, 나는 채원이야. 어, 나는 어, 팀의 비주얼과 귀여움과 어, 매력을 담당하고 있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우리 아이즈원의 막내 원영이야. 어, 우리 원영이를 소개해볼게. 원영이 너무 예쁘고, 원영이 너무 귀엽고, 원영이 재밌고, 원영이 좋고.
유리.
두 번째로 소개할 건 유리야. 굉장히 무서워요. 하지만 평소에 너무 귀여운 아이니까 제가 한번 쓰다듬어 줄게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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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가 내가 해볼게. 야! 니네 싸마치러 와라? 너 나한테 착착 두드려 맞고 싶어? 너 나한테 앞으로 잘해.
잘해.
아, 싸마치의 무서운 맛을 보여줄 테다. 이겁니다.
언니가 무서운 말 할 때 이 언니 몸도 이렇게.
애기 혼자 이렇게 밖에 내놔놓으니까 걱정이 되네. 파이팅! 못해도 돼. 못하면 귀여워. 알았지? 진짜 잘 거야. 건들지 마. 아무도 너. 프로의 뭐. 띵동. 이 언니들이랑 못하겠어요. 채원아, 내가 어디 있어? 내려와. 어머, 멈췄어.
뭐야?
반응해주라고.
그저 그저 귀여워, 야.
네. 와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날 보는 네 눈빛과. 음. 눈빛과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? 아니면 딴 데 쳐서 날 보는 네 눈빛과 이렇게. 눈빛과 눈빛과. 저는 요즘 눈썹 한쪽 올리는 거에 재미가 들렸어요. 여긴 안 올라가요. 여기 여기만 올라가요. 음. 이건요? 날 보는 네 눈빛과 빛깔이 빛깔이 잘할 거예요. 화이팅! 화이팅! 샌드위치.
되게 폭신폭신해 보이는데 어떤 맛이에요?
계란 계란. 음.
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채원이 언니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아이고 신나요.
음.